오은영 리포트. 오은영, 오은영, 오은영 리포트.
신청을 한 거는 아, 아무래도 이제 딸 둘 때문에가.
저는 일단 첫 번째는 아이들.
네, 아이 문제가 커, 크기 때문에 제가
아무리 부모가 잘못했다고 저렇게 될 수가 있나.
퇴근해도 인사도 안 하고.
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. 네.
음.
어...
엄마는 무조건 왜 이걸 못해? 왜 결정을 못해? 그냥 일단 해 이걸. 답답해요. 좀 존중받지 못한다고 계속 생각이 드니까.
처음에는 좀 엄마 아빠한테 좀 칭찬 많이 듣고 싶어갖고 시작했는데 또 그런 걸 또 말하면 아빠 바로 운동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.
얘기하라고 계속해도 얘기 안 했던 이유가 어차피 얘기해봤자 욕밖에 안 먹으니까.
사람 말귀를 못 알아. 조용히 하라니까? 방에서 가만히 좀 있겠다는데 게.
나한텐 충분히 서운할 만한 일이라고.
그만해 이제.
짜증나요.
아빠 수원에서 공장 다닐 때는 차 있는데
심한 잔소리.
정자동까지.
응. 갈구기 시작하더라고요.
음.
내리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긴 한 건가라는 의구심이 혼자서 잘 해낼, 해낼 수 있을까가 제일 걱정이에요.
아, 열심히는 하는데 생각보다 시험 때 긴장돼가지고 성적이 좀 인간관계 회의감이.
Baby please don't cry tonight. 우린 이제 시작이야. We're not crazy, it's not enough. 이젠 더 미쳐야만 해. We gotta go crazy, it's not enough. We gotta go crazy, it's not enough.
재벌 이 세를 꼬셔서.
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니 벌써 왜 이렇게 찌들었어.
음.
드라마가 따로 없네. 어떤 반응인지 모르겠는데 저 제가 볼 때는
네. 아, 진짜 제가 화가 나네요, 진짜.